미안해요. 다음에 그냥 갈게요. 일로와! 가보자 님마! 깔끔하게 순사까지! 님들 두 번 돌려서 다단중첩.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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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청부살인마 가자. 아, 씨! 아, 개! 오케이. 이러면 괜찮아. 마지막 저항까지. 좋아요. 우리 불쌍한 게 아니고 본인이 하겠대, 나랑. 저는 별로 추천 안 했습니다. 자, 우리 못 먹었던 거 지금 먹읍시다. 슛! 무작위 190%. 신속 2개. <laughs> 자, 행운 파편 let's go. 갑니다. 갑니다, 여러분들. 무작위 2개까지. 방어력 치명타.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슛! 슛! <laughs> 하... 알았어! 가보자! 여러분들! Let's go! 여기다가 목표 갑시다, 일단. 오케이. 가봅시다. 오케이. 칼리바 레전드긴 해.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good! 자, 골드 능력치 먹겠습니다. 자, 이거 신속 파편 먹을게요. 슛! 불굴 먹겠습니다. 슛! 160% 스킬 가속 공격 속도.
돈을 모으세요, 전사 여러분.
<laughs> 이거 신속 먹겠습니다. <laughs> 씨, 신속 160% 공격 속도 치명타. 잠깐만, 잠깐만, 자, 양손잡이 아니란 말이야. 아니 왜 이러는 <laughs> 공격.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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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일단 세월의 지혜 갑시다. 일단 체급을 올리긴 해야 돼. 여기다가 추가 능력치 공격력 좀 먹읍시다. 오케이. 아니야, 이거 무조건 세월의 지혜 먹어야 돼. 이게 지금 체급이 너무 10조트라서 이거 먹어야 돼요. 일단 방금 갑시다. 슛! 140%. 맞아, 스킬 가속. 슛! 무력 가겠습니다. 슛! 물강 갈게요. 슛! 190%. 이길 수 있지? 가자. 가자, 가자, 가보자. 아니야, 할만해. 이길 맘이 없는 게 아니고 이길 수 있어요. 님들 너무 지금 쫄아있어. 겁먹었어. 할만하다니까. 굳이 굳이.
아, 위더 씨. 됐어. 드르르 빵! 카메라 nice shot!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행운 파편 하나 더. Let's go.
무기가 전사를 만드는 법이죠.
슛! 행운 파편 하나 더. <laughs> 슛! 공격력 슛! 아니, 자, 근데 님들 근데 이거 돌고 돌아 58%인데? 그냥 먹어? 알았어! 먹어줄게요! 귀중한 파편 58% 아쉽습니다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다가 물리 관통력까지.
고추대라.
Let's go. <laughs> 고추대.
이빨을 드러내세요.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이제 가자.
인내할 시간은 끝났습니다.
이제 가자. 이제 가보자. 40% 이상이니까 어쨌든 40% 이상이잖아요. 나쁘지 않음. 가버렸! 나이스. 부악! 부악! Nice! <laughs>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Let's go to this. 오케이. 녹소스의 좋습니다.
리븐이 고향 땅에 돌아왔네요.
가봅시다.
녹서스의 힘이 어떤 건지 상기시켜볼까요?
슛! 능력! 10까지. 물리관통력 갑시다. 무력 파편 갑시다. 자, 추가 능력치. 방마죠. 190% 신속 파편 주문력 파편. 마관 20 갑시다. 여기다가 주문력 let's go. 가봅시다, 가봅시다. 유레카, 범람, 간바보로 쌍버프까지 상관없어. Come here.
교전 시작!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김어때! 메시 김어때! 일로 와야겠지, 죽어야겠지? 가버려, 임마. 어? 얘는 왜 처형 안 됨, 근데? 퇴, 임마. 깔끔하게 승리까지. 방금 <laughs> 내가 뭐 이상한 거 본 거야? 5,000원 한 번에! 계속 갑시다. <laughs> 자, 이거는 물리관통력 갑시다. 100% 신속 파편, 체력 파편. 행운 파편 또 먹어주겠습니다. 500골드 추가요! <laughs> 자, 여기다가 맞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다 마관 가겠습니다. 공격력 하나 더. 무력 파편. 아, 물관 가야겠죠? 물관 갑시다.
전투의 전율을 위해 돈을 아끼지 않죠.
그래도 마관 갑시다. Let's go. 자, 2,000원씩. 오케이. 유튜브 각 들어가자. 파란 세례.
시작하세요.
궁극기. Let's go. 일로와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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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뱉어버리기! 어떤데, 어떤데, 님들! 일로와, 일로와. 어딜 도망가! 가버려! 나이스 샷! 처형까지!
미니언 팀이
또 한 번 골드까지! <laughs> 가야겠죠? 여러분들! 가봅시다! 골드 5개까지! 자, 추가 능력치 계속 먹어주겠어. 주문력, 하이 코스트죠? 공격력, 마관, 능력치 2개, 방어력, 공격력. <clears throat> 이거 마관 가겠습니다. 여기다가 주문력까지. 그리고 140% 무력하고 체력. Let's go. 자, 행운으로 이제 한 번에 2500골드씩 먹습니다. 벌써 39개.
시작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얼탱이가 없지. 드르르 빵! 가버려! 일로와, 일로와! 차려, 임마! 뱉고 또 뱉고! 나이스 샷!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미쳤습니다. 10% 미만 처형. 거기다 용의 심장도 let's go.
팀이 전멸했습니다.
하나 더. Come here. Come here.
돌거북팀 산산조각 났네요.
슛! 빛도자. 화염 낙인. 오케이, 화염 낙인 갑시다. 계속 먹겠습니다.
대담하군요.
공격력.
투기장이 원하는 선
마저 갑시다. 이건 관통력 가겠습니다. 150% 방어력 공격력. 물관. 물관. 아, 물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너무 돈이 많아. 천천히 가서 하나하나 읽어주느라고 미안해요.
공격!
다음에 그냥 갈게요.
일로와! 가버려 임마! 깔끔하게 순사까지! 좋습니다. <laughs>
팀이
초고점 스몰더 여러분들 지금 확인하고 계십니다. 골드가 4000골드 추가로 더 들어옵니다. 만골 6700골드. 자, 물리관통력 무작위 2개, 무력 공격력 여기다가 공격력, 주문력, 물리관통력, 무력 파편, 무력 파편. 그리고 여러분 손도끼 하나 가볼까요? 손도끼 하나 일단 가지겠습니다. 여기까지 손도끼. 오케이. 손도끼 한번 가봅시다. 모루 52개요. 아니 어차피 망라가 아니에요. 망라가 아니야. 퇴! 가보라. 가버려. 나이스! 깔끔하게 승리! 좋습니다. 쭉쭉 먹어줍시다. Let's go let's go let's go. 자, 추가 능력치 170% 무력 치명타. 자, 이거는 마관. 하나 더. 아! 공격력! 어쨌든 승리. 아, 아쉽습니다. 까비 까비. 오케이. 어쨌든 우승. 골드 획득량이요? 42,000원이요. <laughs>